한동훈의 경제적 식견과 통찰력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고 있다. 한동훈의 실물 경제뿐만 아니라 주식시장 등의 금융경제 전반에 대해서도 해박한 지식과 풍부한 경험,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갖추고 있다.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주식 양도세 과세 범위 확대, 증권거래세 인상, 노란봉투법, 노동관계 및 노동관계 조정법 등 이른바 반시장 정책 3종 세트에 대해 한동훈은 그것이 주식시장과 실물경제 전반에 미치는 악영향을 세밀하게 분석해서 제시하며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했다. 민주당은 처음에는 한동훈의 말을 무시했지만 시총 100조가 증발하는 등 시장이 붕괴될 조짐이 보이자 우왕좌왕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한동훈의 주장을 받아들여 정책을 철회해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고 있지만 진성준 등 강경파들은 밀어붙이려 하고 있는데 신임 대표 정청래가 이들 법안의 상정 순위를 후순위로 미룸으로써 사실상 한동훈의 승리로 막을 내리는 분위기다. 한동훈은 민주당은 이미 시장에 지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을 페이스북에 올려 사실상의 승리를 선언했다. 민주당 정권의 반증시 3종 세트 강행을 앞두고 공매도 거래가 급증해서 유가증권 공매도 순보유 잔액이 올 3월 공매도를 재개한 후 처음으로 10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민주당 정권은 이미 시장에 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당초 공언했던 것과 달리 오늘 노봉법 본회의 상정을 포기하고 미뤘습니다. 머지않아 민주당 정권도 시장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게다가 열심히 번 돈으로 자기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1,500만 국민의 수가 반증시 3종 세트를 원하는 일부 민주당 강성 지지층보다 훨씬 많습니다. 반증시 3종 세트는 더 늦기 전에 철회해야 합니다. 지지자들은 역시 한동훈이다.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탁월하다. 실물경제, 금융경제 등 경제 전반에 대한 풍부한 식견과 경험이 있기에 가능하다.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한동훈의 실력이 여실히 입증되었다. 무능한 이재명 정권의 지지율은 곧 폭락할 것이고 미래 권력은 한동훈을 중심으로 재편될 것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